자, 이십오 번 왕에 대한 문제예요. 이 연판에는 세금을 공평하게 해서 백성을 사랑하고 씀씀이를 아껴라 라는 의미의 글자가 적혀 있대요. 그래서 가가 어떤 왕인지 이 왕이 재정, 돈을 담당하는 그 호조에다가 돈 아껴서 써라 라고 이렇게 내린 거래요. 어, 그래. 이 왕은 백성들 되게 사랑했나 보네요. 그죠? 백성들의 세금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균역법 누구야? 영조죠. 그래서 어, 군대에 에, 가기 대, 에, 가는 대신 군포 두 필을 이것도 많다라고 해서 한 필로 요렇게 감해준 요 왕이 영조죠. 그러면 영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일 번 집현전 누구요? 어, 세종 때, 그렇죠. 집현전. 그런데 사실은요, 어, 태조 때부터 있었어요. 음, 그런데 안 쓰고 있다가 안 쓰고 있다가 세종이 이렇게 쓴 건데 사실은 안 쓴 거나 다름없으니까 세종이라고 봐도 돼요. 음. 자, 탕평비를 건립하였다. 영조죠. 영조. 음, 그래서 정답은 이 번. 대전회통을 편찬했다. 대전회통이라는 법은 어, 조선의 마지막 법이라고 봐도 돼요. 거의 큰 법에서. 자, 어느 시대? 고종 때 흥선대원군. 그렇죠. 자, 초계문신제를 시행했다. 초계문신제가 뭐예요? 정조 때 시행한 거잖아요. 그래서 삼십칠 세 이하의 당하관 중에 어, 너는 능력이 괜찮은데 일로 와. 그래서 뽑아서 정조가 직접 교육을 시켜서 마흔 살이 되면 마흔 살이 되면 시험을 다시 봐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시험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고관으로 그래서 정조 옆에서 일을 시켰던. 그래서 이 초계문신제라는 것도 이렇게 기억을 좀 해야죠. 당연히 정조 외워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이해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초계문신제도 나왔습니다. 정조 정답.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이 번이 정답이죠.